아직까지 시작되지 않은 관계로 본 과제의 그 내용에 대해서 진행 방향에 대해서 간략하게 먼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새로운 미래산업의 육성이라든지 그 돌파구를 찾는 것이 필요한 시점에 와 있습니다. 통영예술학교는 이 설립이 단순히 학교 설립이 아니라서 예술을 통해서 문화산업과 이 관광산업의 어떤 활력을 불어넣어 보고자 합니다. 그 다음 예술학교와 지역문화의 이제 발전적인 차원에서 통영이 갖고 있는 여러 가지 이제 과연 예술학교의 설립이나 운영 여기에 대한 성공과 실패 사례 분석을 좀 더 많이 해봐야 될 것 같은데요.
통영의 특성상 정말 나이를 불문하고 무학년제처럼 세대 통합을 할 수 있는지. 두 번째가 저는 캠퍼스가 있는 곳이 학교가 아니고 학생이 있는 곳이 학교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요즘은 줌을 통해서도 한다든지 여러 가지 방법이 많습니다. AI도 이야기하시고 그러는데, 그래서 지금 제가 다행인 것은 우리가 한국예총의 영재원도 있고 또 통영국제음악재단에서 하고 있는 아카데미가 있습니다. 그래서 늘 부족한 점이 뭔가 하면 이것이 학력이 인정이 될 것인가, 이 학점이 인정이 돼가지고 중고등학교 과정도 마칠 수 있고 학사 과정, 석사 과정, 박사 과정까지도 연결될 수 있는 예술학교는 할 수 없는지 그게 가장 궁금합니다. 통영은 이제 예술고등학교가 아니라 예술학교로서 고등학생부터 시작해서 지금 제가 나이가 제일 많았습니다. 65세. 가서 많았는데 65세도 공부할 수 있으면 공부해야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교육부의 인가를 받으면 좀 그 문제가 좀 어려울 것 같은데 교육부의 인가를 받아서 석박사 과정까지 가능한지.
지금 제가 이 자료를 봤을 때는 통영 예술을 학교를 왜 설립을 해야 되고 말씀하시는 방향을 어떤 방향으로 설정을 해야 되는지 이 자료에 그런 부분이 조금 미흡하다는 생각이 들었고요. 어떤 학교를 설립할 것이냐, 그 타겟이 지금 초중학교냐 중학교냐 고등학교냐 아니면 단과대학이냐, 이제 그런 부분에 대해서도 지금 디테일하게 지금 들어가야 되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제가 아쉬운 부분이 지금 여기 통영예술학교 설립을 해서 오스트리아의 린츠, 스페인 빌바오의 좋은 모델입니다. 근데 저희 통영하고 현실에 안 맞는 모델입니다. 서울예술고등학교하고 선화예고 이렇게 성공 사례를 말씀하셨거든요. 이 성공 모델을 제시한 것들이 지금 대학을 가기 위해서 대학의 진학률이 좋고 이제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이 자료를 만들어 썼거든요. 예술학교가 왜 우리 통영에 설립을 해야 되고 그다음에 이 통영학교가 설립을 되면 어떤 형태로 만들어서 이게 우리 지역사회에 어떤 도움이 될 건지를 갖다가 그런 부분들이 보이지 않고.
앞으로 하실 때 좀 그런 부분에 더 생각을 좀 많이 연구해 주셨으면 하고.
우리가 예술학교를 설립할 때, 통영에서 예술학교를 설립할 때는 분명히 통영이 예술적인 부분이 다른 타 지역이나 세계적으로 뛰어난 부분이 있기 때문에 이걸 설립하려고 합니다. 전문 분야에 이제 뭐 대학을 나오시고 그 부분에 교수진으로 들어갈 수 있는 부분들이 있는지, 안 그러면 강사로서 들어가는지, 우리는 통영의 정체성에 있는 그 부분이 떨어져 나가서는 이 학교에 대한 별로 빛이 발하지 않는다 생각하거든요. 우리 통영에 있는 사람들에 대한 부분에, 예술인들에 대한 부분이 정확하게 저는 이제 들어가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너무 규모에 연연하지 말고 작지만 정말 알차고 질 높은 교육 내용을 선보여서 지속적으로 성장해 나갈 수 있는 그런 통영예술학교 기본 구성안을 마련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현재 지금 운영 중인 우리 한국예술영재교육원 경남 통영 캠퍼스와 연계를 해서 최적의 시너지 효과를 거둘 수 있는 방향도 모색해 주시기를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우리 통영하면 떠오르는 음악 분야, 무용, 그다음에 시비공방 여러 장르들이 무수히 많습니다. 근데 그것들을 특화시킬 수 있는 예고의 형태가 통영에 있어야 된다는 뜻에서 이게 출발되지 않았나고 저 혼자서는 그런 생각을 하게 됐었습니다. 지금 이 자료만 가지고 보면 그냥 어느 지역에 있는 어느 지역에 그냥 예술학교 하나 생겨야 되겠다라고 할 때 정도의 수준의 말들만 나열이 되어 있는 것 같아서 좀 유감스럽게 생각을 하고, 추진 보고서에 적혀 있는 내용을 가지고는 통영에 적합한 내용이 너무 많이 빠져 있어서 혹시 다음에 이런 비슷한 자리에 저희가 초대되어진다면 자리에서 그 내용을 좀 중점적으로 들을 수 있는 거였으면 좋겠다는 그 말씀을 드리고 싶고, 질의보다는 제가 참조 발언으로 그 부분을 좀 감안해서 준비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근데 우리 통영에 또 폐교들 많습니다. 특히 지금 충렬초등학교 같은 경우는 거의 시설도 상당히 잘 되어 있는 학교도 있고 여러 가지 방법이 있는데 그런 분야들이 여기 보고서에 사실 없거든요. 만든다면 어떻게 만들 것인가, 어떤 장르를 위주로 해서 할 것인가, 음악을 할 것인가, 미술을 할 것인가, 아니면 같이 할 것인가, 같이 했을 때는 어떻고, 이런 부분이 기본적인 있어야 될 것이고, 교육의 수준은 고등학교급을 할 것인가, 대학 수준을 할까, 아니면 예를 들어서 서울예술고등학교 캠퍼스를 만들든지 서울예전 캠퍼스를 만든다든지 그런 형태를 어느 정도 큰 틀을 하나 가져야 되고, 지금 이 보고서는 너무 막연한 것 같고요.
그 커리큘럼이 보니까 되게 뭐 대동소이하더라고요. 그래서 어떻게 하면은 우리가 후발주자로서 그 커리큘럼이라든지 교과 과정이 좀 특출나 가지고 잘 할 수 있어서 우리도 훗날 성공 모델에 들어가야지, 그렇고 그런 커리큘럼이나 그렇고 그런 교과 과정을 가지고 하면은 또 맨 꼴찌밖에 될 수가 없습니다. 그다음에 이 예술학교가 되면은 운영 주체는 누가 될 것인지, 그 운영 주체는 선정 방식은 어떻게 할 것인지, 이런 부분들이 통영시 예산하고 직결되다 보니까 그런 부분도 좀 연구를 하셔서 담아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모쪼록 오늘 이 보고회가 우리 통영을 넘어서 한국을 넘어서 국제무대에서 사랑과 인정을 받는 글로벌 문화 예술인재들이 통영예술학교에서 발굴 육성된다면 한류의 중심에 통영이라는 두 글자가 찬란히 빛나는 것도 꿈만은 아닐 거라고 생각을 하면서 큰 기대를 걸어봅니다.
지금 예술고등학교 고성이 있는가도 모르는 사람이 더 많다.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이런 예술고등학교는 저는 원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아까 우리 예총회장님 말씀하신 대로 과연 우리가 고등학교만 갈 것인가, 중고등학교만 갈 것인가, 초중고를 같이 합쳐서 갈 것인가, 이런 것도 좀 담아주셔야 되고요. 음악을 갈 것인가, 미술을 갈 것인가, 그 부분도 굉장히 저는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런 부분에서도 한번 어느 정도 바닥을 잡아줘야 될 것 같다. 통영은 음악을 가는 게 맞다, 미술로 가는 게 맞다, 안 그러면 연극을 가는 게 맞다 하는 이야기도 담아주셔야 될 것 같다는 말씀도 드리고, 요즘은 글로벌 시대고 음악을 하든 미술을 하든 언어가 돼야 됩니다. 언어. 이 언어를 좀 가미를 시켜줬으면 좋겠다 하는 말씀을 드립니다. 이 사업이 첫 술에 배부를 수는 없을 겁니다. 조금 천천히 가더라도 뭔가를 좀 담아서 가자는 의미가 많습니다. 그래서 우리 진양 시장님이 전 시장님 한 15, 16년 전, 약 20년 전에 이거 하고자 했던 얘기를 실패해서 우리가 한다는 것은 아닙니다. 단연코 좀 더 다르게 통영만이 가지고 있는 그런 예술학교를 가자. 지금 사실 예술고등학교는 거의 서울 경기도에 있습니다. 그래서 모든 것을 한번 담아서 다음 우리 1차에 때는 용역 보고 때는 좀 더 우리 피부와 닿고 좀 접근해 올 수 있는 그런 부분이 조금 담아졌으면 좋겠다. 그 전에 우리 전문가들하고 그다음 또 의회에도 조금 한번 같이 미팅을 한번 해서 내용을 좀 담았으면 좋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